미료야, 맘마 먹을 거야? 미료 배고파요? 미료 맘마 먹을 거야? 미료 맘마 먹을 거야? 미료 배고파요? 미료 맘마 어딨어? 어디? 거기 있어? 이런. 맘마 옆에 있는 거야? 맘마 줄 때까지? 그래. 자, 맘마 줄게. 올라가. 여기 있어, 맘마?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먹을 거야? 손. 아유, 잘했어요. 미료 배고파? 그래, 맘마 먹을 거야? 어, 많이 고파. 이거 맘마 먹을 거야? 이거 맘마 미료 거야? 그래.